도트 아니야? 이걸 어떻게 이렇게, 이런 걸 만들 수 있지? 휴, 해냈어. 너 괜찮아? <laughs> 니코 굳었어? <laughs> 제 평생 최고로 맺힌 검이었어요. <laughs> 헤헤. 처음 하늘 나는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 늘 기분이 좋지. <laughs> 아, 귀여워. 저기, 랑월님? 정말 재밌었어요. 랑월님도 재밌었나요? 물론 저랑 비행기 타진 않았지만 보긴 하셨을 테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세드릭? 응? 고마워요. 뭐가? 하늘을 날게 해줘서요. 별 말씀을? 그리고 아까 제 질문에 답해준 것도요. 그리고 세상 기계에 대해 자세히 말해준 것도요. 전 당신들의 이 세상에 생긴 일이 안타까워요. 그래서 말인데 최선을 다해 도울게요. 그리고 모두 하나의 기계에 불과하다 해도 이 세상은 아직 멋있어요. 제가 하늘을 날았잖아요. 바다도 보고. 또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어요. 당신 같은 사람들이요. 프로토타입도요. 지금은 부서졌지만. 그렇게 잘 받아들이다니 정말 다행이야, 니코. 그리고 나도 널 만나서 기뻐. 비록 이런 상황이지만. 아, 프로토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난 이제 가야 돼. 남매를 데려와야지. 맞아요. 오래 기다렸을 거예요. 그런데 지상층 가려면 뭘 해야 되는지 기억나? 엘리베이터 버튼을 고쳐야 한다는 거 기억나요. 좋아. 그럼 그렇게 1시간 후에 여기서 만나. 알겠지? 네. 그럼 이제... 아, 야! 왜? 대체 왜? 시간이 별로 없네. 니코, 계획이 바뀌었어. 메모리 디스크를 나에게 줘. 알았어요. 잘 들어. 내가 다시 표적이 될 가능성이 커. 그러니까 네 안전을 위해 갈라져야 돼. 큰 시계 아래에 있는 문을 찾아. 그 문 너머의 방에 지상층으로 가는 엘리베이터가 있어. 지상층으로 가면 바로 루를 찾아서 그 방으로 데려와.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는 루가 알려줄 거야. 알겠어요. 그런데 세드릭은요? 나는 프로토타입을 되살릴 거야.
헉, 괜찮아요? 뭐라고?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 난 괜찮으니까. 그렇게 놀라게 하지 마요. 저기, 랑월님? 우리 최선을 다해봐요. 야, 빨리 가자. 뭐야, 여기 왜 이래? 부디 접근하지 마십시오. 아휴. 아니, 뭐야. 아, 좀! 아, 제발, 그냥 좀, 네? 아, 그 엘리베이터 아저씨네요. 이게 그러니까, 어쨌든, 빨리, 빨리 저걸 해야, 빨리 세상 구하든 말든 해야지 쟤네들이 네모에 안 잡아먹히지. 제발, 제발. 왜 하필이면 지금, 실례할게요. 어? What? 메시지 삭제 드립 이제 그만합시다. <laughs> 너는 이런 누굴 만날 줄이야. 엘리베이터에 버튼이 없죠? 어떻게 하지? 랑월님과 제가 고쳐드릴게요. 진심이야? 살았군. 피난민들이 내가 고칠 거라 기대하고 있어. 근데 벌써 여기 몇 시간이나 있었지만 전혀 감을 잡을 수가 없었다고. 피난민들이요? 서쪽 아파트에서 온 피난민들 말이야. 어제 사각형 때문에 거기가 난리가 났어. 아. 지금 모두 카페가 있어. 최대한 빨리 모두를 지상층으로 데려와야지. 지상층의 도서관은 이런 상황에서 대피소 기능도 하거든. 그렇구나. 잠깐. 우리 그 아파트에서 자석 따위를 찾지 않았었나요? 랑월님? 뭐? 버튼을 고칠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겠어요. 아니! 아, 지금 자도 소용없어. 와, 진짜. 이렇게까지 해먹는다 이거냐? 어디까지 하나, 한번 보자, 진짜. 그니까 나도 낚아서 하나 빌려주지, 지금 혼자 타가지고. 종말의 때가 왔어. 다른 피난민들과 함께 있어야 하지 않아요? 아마 그렇겠지. 큰 시계가 아직 영을 가리키지 않은 걸까? 난 세상이 끝날 때 여기 있고 싶어. 누가 내 스테이플러 가져갔어. 지상층이랑 통신 끊겼대요. 화면 꺼졌고. 뭐야 이거? 화면에 문서라는 단어가 있어요. 비밀번호 프롬프트 위에요. 또 문서야?
뭐지? 아니, 아니다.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저 컴퓨터를 켜야 돼, 이거는. 아, 지금은 아니에요. 저 컴퓨터가 켜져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뭐야, 한 바퀴 돌고 끝인데, 이건? 여기 아닌가 보다. 아마 이걸 켜서 쟤랑 또 뭐 블라 블라 얘기하면은 또 메모장에, 문서에 뭔가 만들 거예요. 여긴 봤었고. 오케이. 딴딴딴딴딴딴딴. 먹혔고. 쭉 갑시다. 이쪽도 먹혔고. 여기 먹혔고. 여기도 먹혔고, 그치? 딴딴. 아, 안녕 구원자? 하필이면 좋지 않은 때 왔네? 서쪽 구역의 아파트 단지가 어제 사각형들에게 파괴당했어. 끔찍하지 않아? 네. 하지만 피난민들을 무사해. 당분간 여기 머물게 했어. 어, 펭귄이잖아.
Hello.
Hello. 맞아요. 평소와 같네요. 제길, 아파트에 이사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날더러 어디로 가라고? 매. 나만 추운 거야? 아니면 바깥이 정말 추운 거야? 그 이야기를 하시니까 알겠는데 이 시간쯤에 정말 춥긴 하네요, 랑월님. 다행히 넌 목도리가 있네? 네. 이런, 내 식물들 대부분 두고 와야 했어. 정말 더러워서 그거 안 됐네요. 참, 식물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협곡이 덩굴로 덮여있다고 들었어. 그게 정말이야? 네. 식물 아가씨가 덩굴을 뻗어서 땅이 부서지는 걸 막고 있었거든요. 식물 정령? 메이즈 말이야? 역시. 메이즈는 잘 있어? 아이, 아, 죽었구나. 그런 거지. 마지막 힘을 쓰는 거라고 했거든요. 아마 그렇겠지. 메이즈는 언제나 모두를 지키려고 최선을 다했어. 그래서 내가 뭘 해야 되는 거지?
뭘 해야 될까, 내가? 여기 침대였고, 여기 끊겼고, 이쪽 내가 왔던 곳이고. 결론은 여기밖에 없는데? 갈 수 있을 만한 데가? 내려가 볼게요. 여기밖에 답이 없어, 지금. 이걸 어떻게 켜야 되나? 야, 너 거기 나와. 아, 안 나오네. 이게 아니고. 화면에 문서라는 단어가 있어요. 751-125는 아까 썼었고, 이것도 아까 썼었던 거고. 둘 다 썼던 건데? 컴퓨터 시간을 영어로요? 힌트를 줄 텐데, 그러면? 힌트를 줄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되는 거면. 힌트를 줄 거예요, 그러면. 아니면, 잠깐, 아. 어떻게 해야 되지? 12시로 맞춰보자고? 시계를? 오케이, 그러면은 날짜 및 시간 변경. 아, 근데 이거 컴퓨터 시간 바꾸면은 또, 아.
잠깐만요. 12시로 바꿨습니다. 지금 12시예요. 아닌데? 아니에요. 12시로 바꿔서 변하는 게 아닌데, 이게? 안 변하죠? 잠깐만, 지금 몇 시지? <laughs> 원래 몇 시였죠? 우리? 2시 8분이, 아, 2시구나. 잠깐만요. 날짜, 시간 변경. 아, 진짜 여기 어떻게 해야 되지? 아시는 분 있어요? 여기 진짜 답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훈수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김사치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 게임에서 그렇게 저거 하진 않을 텐데. 대화창이요? 잠깐만요. 대화창 뭐 별 저건 없는데? 화면에 문서라는 단어가 떠 있어요. 응? 문? 비밀번호가 필요한 것 같아요. 화면에 문서라는 단어가 있어요. 설마 바탕화면 가는 건가? 아닌데 바탕화면 안 바뀌었고. 비밀번호 프롬프트 위에요. 응? 비밀번호 프롬프트? 프롬프트는 그냥 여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요 위에 문서라는 단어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면은 잠깐만요. 원샷 클로버야. 지금은 딱히 클로버가 작동을 안 하고. 비밀번호 프롬프트야. 아니야. 아무리 게임이 그래도 막 거기까지 건들 것 같진 않아요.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필름 같은 템이요? 필름은 없어요. 프롬프트가 저 입력창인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아니야, 여기 원이라서 계속 걸면은 똑같아요. 지금 같은 거 뺑뺑이 도는 거예요, 저쪽은. 와, 진짜 해보신 분 없어요, 혹시? 일단 문서 탭에 새로 생긴 게 없어가지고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되지? Document Oneshot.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751126. 이건 아까 그건데? 이건 아까 그거거든요? 틀렸어. 네, 지금은 훈수 괜찮아요. 이거는 너무 제가 훈수 안 받으면 아예 못 넘어갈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아니면 난 모르겠는데? 아! 이거야? 아, 이걸 또 쓰라는 거구나. 아까 맨 처음 썼던 암호를 또 쓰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뭐야?